수능 완성 미적분 이 단원, 그러니까 팔 단원 어, 촬영 좀 틈틈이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추석 연휴 첫날, 연휴는 아니죠, 정식으로 는 아닌데 학원에서 시기로 결정해서 뭐 나야 뭐 예, 예, 뭐 아무튼 음, 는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예, 아, 지금 뭘 좀 하다 와가지고 예, 아무튼 빠르게 좀 가보겠습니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영분의 나왔어요. 영분의 영이니까 로피탈. 지금 여기서 로피탈 쓰시면은, 아, 뭐 이거 이거 봐봐요. 로피탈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뭐 물론 무한대분의 무한대에서도 쓸 수 있습니다. 제한적으로. 예, 제한적으로 쓸 수 있는 건데, 음, 로피탈은 어, 될 수 있으면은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영분의 영에서만 쓰세요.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넣어 보시면은 물론 영분의 영은 맞아요. 그리고 지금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유가 얘를 갖다가 지금 해주시면은 얘 같은 경우는 음, 무한대로 가죠. 영으로 가는 거니까. 물론 영 플러스로 가는 거니까 그러면은 마이너스 무한대, 물론 물론 음. 마이너스 무한대고 플러스 무한대여서 그러니까 영, 영분의 영 맞춤 무한대예요. 무한대 빼기 무한대. 예, 뭐 아무튼 그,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로피탈을 쓰셔도 되지만은 오히려 그 식이 더 더러워집니다. 즉 여기에서 얘를 갖다가 하나로 합쳐 주셔가지고, 즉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영으로 갈 때, 왜 영분의 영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분의 그냥 ln 쉽게는 일 더하기 x다 요렇게 해두시고, 이제는 영분의 영이었던 거니까 로피탈 써주시면 얼마다? 이분의 일이다. 진짜 이거 중요해요. 넣고 시작하는 거. 예, 극한에서 괜히 뭐, 어, 음, 예, 뭐 아무튼 분자 영으로 가죠. 분모 영이 돼야 되겠다. 왜? 영이 아닌 b로 수렴하기 위해서는. 즉 사에이가 얼마여야 한다? 일이어야 한다. a는 얼마다? 사분의 일이다. 나오겠네요. 사분의 일 놓고 가셔도 되는데 될 수 있으면 그냥 왜, 왜 a 더럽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냥 갑시다. 즉 limit x가 a로 갈 때, 즉 얘는 삼 엑스 더하기 a분의 삼 분의, 잠깐만, 나 미분하고 있지. 예, 이의 x 빼기 a였던 거니까 그러면은 x 대신에 a 넣어주시면은 사에이, 사에이니까 일. 그래서 삼분의 일이, 잠, 잠시만요. 어, 삼 엑스 더하기 a분의 삼.
이의 x 빼기 a 사에이 니까 일, 삼분의 맞, 아, b다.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해 주시면은 십이분의 칠이겠다. 예. X가 일로 간다. 분모 어디로 간다? 영으로 간다. 분자 영으로 가야 되겠다. 즉 a 더하기 b 더하기 일이 얼마여야 한다? 영이어야 한다. 이의 x 빼기 일 더하기 이, 이의 이엑스 빼기 이 분의 이엑스 더하기 a의 limit x가 일로 가는 거니까 그러면은 삼분의 a 더하기 이가 얼마여야 한다? 삼분의 사여야 한다. 즉 a는 얼마다? 이다. a가 이였던 거니까 b는 얼마다? 마이너스 삼이다. 사 빼기 삼이니까 일이다. 자, 요 그래프와 요 그래프가 한 점에서 만난다. 접해야 되는 거죠. 즉 접점에 어, y좌표 같아야 된다. ln 이티, 그 다음에 에이티의 제곱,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 같아야 된다. t분의 이랑 t분의 일이랑 미친놈아, t분의 일, 이랑 음, 이에이티랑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a를 없애주는 게 당연히 맞겠죠. 즉 a는 이티의 제곱분의 일이었던 거니까 ln 이티는 이분의 일이다. 즉 이티는 이의 이분의 일 루트 이다. 즉 t는 이분의 루트 이였던 거니까 여기에다가 다시 넣어주면 되나? 사분의 이에 이, 이분의 이에 이분의 이. 음, 예, 뭐 얘는 그냥 분모 영으로 가면 분자 영. 그래서 에프 영은 얼마여야 한다? 이여야 한다. 맞죠? 영 빼기 이는. 그 다음에 음, 이, 이의 이엑스 분의 f prime에 빼기 이엑스 더하기 삼에다가 영 넣는 거니까 이분의 f prime 영 더하기 삼이 얼마여야 한다? 사여야 한다. 사, 이, 팔에 오여야 한다. 즉 f prime 영은 얼마다? 오다. 어, g prime 영 구하라고 했으니까 g prime x는 이의 x 더하기 일 ln 이 fx 더하기 이의 x 더하기 일 f prime x 나오게 되는 거니까 영 넣어 주시게 되면은 에프 영은 이, 이, 사 ln 이 더하기 영 넣어주시면 이 곱하기 오, 그래서 십, 사 ln 이 더하기 십이다. 이렇게 결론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X는 t와 삼각형 넓이. 음. 객관식이니까요. 뭐 이거 왜냐하면은 플러스 아니면은 그 부호 틀린 걸 거니까, 즉 얘가 지금 이의 x 빼기 일 그냥 요렇게 갈게요. 로그. 그래서 왜냐하면은 x는 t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요 삼각형의 넓이를 갖다가 구해야 될 건데, 요 길이를 어떤 큰 y 값에서 작은 y 값 어디가 높이 있는지 뭐 이걸 갖다가 정확하게 나 지금 <laughs> 못하겠어요. 예, 그러니까 그냥 요게 높다라고 합시다. 지금 그래프 보니까 그럴 거예요. 그래서 아, 이의 t 빼기 일 빼기 ln 이티가 높이가 되게 될 거고요. 아, 그, 그러니까 요 가로가 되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세로는 t가 되게 될 거고, 이분의 일을 갖다가 해주신 게 뭐다? 에스티가 되겠다. 자, 이제 S prime 이 물어봤으니까 S prime t는 이의 t 빼기 일, 어, 마이너스 t분의 일, 이분의 t 더하기 이의 t 빼기 일 마이너스 ln 이티 이분의 t 요렇게. 아우, 미친놈아, 뒤에 미분했는데 미분 안 하고 그냥 올려주고 있어. 예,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 넣어주는 거니까 이 빼기 이분의 일에 일, 그 다음에 이 빼기 ln 사의 이분의 일, 그래서 이분의 삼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ln 이고요. 빼기 이분의 일, 이분의 삼이고 마이너스 ln 이고 뭐 있으니까 맞겠죠. 음. 음, 그냥 얘는 해줘야 되겠죠. 그, 그, 그 합공식 써줘야 되겠죠. 그래서 어, 사인 세타 코사인 사분의 파이를 루트 이분의 일로 표현할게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루트 이분의 일이 얼마다? 루트 이 코사인 세타였던 거니까, 그러면 사인 세타 빼기 코사인 세타가 이 코사인 세타다. 즉 삼 코사인 세타는 사인 세타다. 탄젠트 세타는 얼마다? 삼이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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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젠트 세타가 삼이었던 거니까, 뭐, 일 사분면이든 삼 사분면이든, 뭐, 코사인 값을 갖다가 제곱해 주라는 거니까, 일, 삼, 루트 십이다. 코사인은 루트 십분의 일이었던 거고요. 그걸 갖다가 뒤집어 주시면 루트 십의 제곱이니까 십으로 이렇게 계산하겠습니다. 음, 뭐, 예, 뭐, 그래서 사인이 어찌됐든, 잠깐만요. 사인 음수고 요, 요거라는 말은 삼, 사분면이네. 예, 어찌됐든. 그래서 삼, 음, 가죠. 삼 루트 이였던 거니까 루트 칠? 구 빼기, 어, 칠 있네. 어. 예, 그러면은 코사인 알파, 그러면은 코사인, 코사인 알파, 코사인 삼분의 파이, 즉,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칠, 이분의 루트, 어, 이분의 일, 오, 조질 뻔.
마이너스 사인 알파 사인 삼분의 파이 가야 되는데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삼분의 루트 이, 어, 이분의 루트 삼 해주시면 되겠네요. 즉 육분의 루트 육 빼기 루트 칠이, 오우 놀래라. 예, 예. 동그라미 여기 있네. 음. 자, 얘 같은 경우는요, 어, 두 점 에이비에 대해서, 오, 씨, 유형 네 개 하겠다. 음, 일단은요, 이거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죠. y는 x라는 요 놈에 대해서 원은 뭐 당연히 왜 중심이 영 콤마 영이었던 거니까 대칭입니다. 그죠? 반원이었던 거니까. 그 다음에 y는 x분의 이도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 애니까 내가 지금 여기를 갖다가 a, a분의 이라고 둔다면은 여기는 a분의 이, a로 요렇게, 예, 왜냐면 y는 x에 대한 대칭이니까 역함수의, 예, 그걸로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그리고 또한 대칭이니까 내가 지금 여기를 갖다가 베타라고 하고 여기를 알파라고 해주시면은 내가 구해야 되는 세타라고 하는 거는 베타 빼기 알파가 되게 될 건데, 문제는 여기도 알파였던 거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는 또 어떤 관계다? 이분의 파이다 라는 관계가 있는 거니까, 음, 알파를 베타로 갈까요? 베타를 알파로 갈까요? 즉 베타는 이분의 파이 빼기 알파. 그러면 세타는, 에이, 이거, 이거 별로인 것 같아. 에이, 그래도 갑시다. 그래서 세타는, 음, 이분의 파이 빼기 이 알파가 되게 될 거고요. 즉 내가 구해야 되는 탄젠트 세타라고 하는 거는 탄젠트 이분의 파이 빼기 이 알파, 즉 마이너스 탄젠트 이 알파 분의 일을 갖다가 구해야 될 거고요. 즉 마이너스, 음, 탄젠트 이 알파니까 일 빼기 탄젠트 제곱 분의 두 배의 탄젠트 알파, 즉 뒤집어 주니까 두 배의 탄젠트 알파 분의 탄젠트 제곱 알파 빼기 일을 구해줘야 될 겁니다. 예, 한마디로 내가 지금 구해야 되는 건 탄젠트 알파, 요거의 기울기였던 거니까 a분의 a분의 이, 즉 탄젠트 알파는 얼마였던 거고, 음, a 제곱분의 이였던 거고, a분의 a분의 이, 예, 맞죠. 요걸 갖다가 구해서 여기에다가 넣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이제는 알파, 아, 그 a랑 a분의 이라는 게 이 원 위의 점이다. 즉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사는 얼마다? 육이다. 즉 a 사승 빼기 육 에이 제곱 더하기 사는 얼마다? 영이다. 요렇게 나오게 되니까 a제곱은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음, <laughs> b, 잠깐만요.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구 빼기 사, 오가 요렇게 나오겠네요. 아, 그래서 삼 플러스 루트 오랑 음, 삼 마이너스 루트 오 둘 다 그 수긴 한데 이거, 이거 중에 뭘, 뭘, 뭘 해야 되겠지? 그 잠깐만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삼 플러스 루트 오, 어, 그 다음에 삼 플러스 루트 오라고, 아, 삼, 잠깐만요. 잠시만요. 삼 마이너스 루트 오라고 하는 거는 이 점 얼마, 영 점 얼마, 얼마. 어, 그래서 영 점 얼마, 얼마에, 음, 왜냐면 내가 지금 어떤 걸 갖다가 선택을 해야 될지 가야 되는 건데, 여기에서 A 값이 커야 되는 거잖아요. A분의 이보다. 그러면은, 어, 왜냐면은 이거냐, 이거냐, 뭐, 뭐, 둘 다 상관은 없어요. 그닥 상관은 없는데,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거는 A 제곱값으로 택해야 되는 거는 삼 더하기 루트 오겠다. 음. 그럴 거예요. 예, 뭐, 아무튼. 아, 아니요, 아니요. 일단 갈게요. 그냥 내가 지금 구해야 되는 거는 A 제곱분의 이가 필요한 거예요. 즉, 삼 더하기 루트 오분의 이가 탄젠트 알파였던 거니까 이걸 다 넣어주시면 되는 건데, 어, 유리화 할게요. 그래서 구 빼기 오니까 사분의 이분의 삼 빼기 루트 오로 가주시도록 할게요. 요걸 갖다가 여기에 넣어야 되는 거니까 삼 빼기 루트 오분의 음, 제곱해 주시면은 사분의 구, 오, 십사 빼기 육 루트 오 빼기 일이었던 거니까 사분의 어, 마야 십 빼기 루트 십 빼기 육 루트 오, 어, 이분의 오 빼기 삼 루트 오, 즉 육 빼기 이 루트 오 분의 오 빼기 삼 루트 오. 어, 지금 계산이 맞나? 예, 일단은 유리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삼십육에서 아씨, 삼십육에서 사, 오, 이십, 십육분의 오 빼기 삼 루트 오, 육 더하기 이 루트 오, 삼십, 십 루트 오 빼기 십팔 루트 오 더하기 십 빼기 십팔, 그 다음에 육, 오, 삼십, 아, 마이너스 삼십 사라지는구나. 아, 예, 예. 그래서 십육분의, 어, 이게 왜 음수 나오지? 마이너스 팔 루트 오가 나오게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오. <laughs> A제곱, A제곱 잘못 선택했나 보다. 예, 삼 빼기 루트 오 했었나 보네요. <laughs> 죄송. 아, 이거 근데 제가 이거, 이거, 이거 왜냐면은 요렇게 연립해 주시면은, 음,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A 사승이었던 거니까 A 값 네 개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 A 값 네 개는 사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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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X좌표가 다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음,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야, 야, 맞다. 이거 말씀드리고 싶은 게 다른 거 아니고 그냥 여기에서 마무리 합시다. 그냥 제가 잘못 뺐나 보지. 예, 그래서 이분의 루트 오로 <laughs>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시는 분들은 삼 빼기 루트 오를 갖다가 넣어서 해주세요. 예, 뭐 아무튼 그, 그거는 문제가 아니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일단 삼 더하기 루트 오, 에이제곱은 삼 더하기 루트 오잖아요. 제가 이제 문제 풀 때 이 짓을 했어요. 그래서 에이제곱은 삼 더하기 루트 오였던 거니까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오, 즉 이중근호다. 왜냐면 저는 이중근호 풀 수 있거든요. 그건 배웠거든 우리는. 그래서 얘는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일이라고 나오게 될 겁니다. 이에 루트 오에 육에. 그래서 예, 루트 오 더하기 루트 일인가 뭐 아무튼 뭐 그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저, 저는 그걸 갖다가 지금 저는 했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하는 건데, 잠깐, 아, 아니, 하지 말자, 하지 말자. 곱해서 오. 예, 루트 육 더하기 일이에요. 예, 뭐 아무튼 그렇게 나오는데, 그렇게 A 값 찾고 난 다음에 다시 들어가면은 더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에이제곱분의 이인데 A를 갖다가 찾고 가지 마시라는 거예요. 예, 그 말씀 드리고 싶었는데 <laughs> A 잘못 선택했다. 예, 아무튼 잠시만요. 제주 제 예. 아니요. 어, 어, 십이 번. 음, 음, 음. 네, 일단 여기서 끊어가겠습니다.